지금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흐리고 파도는 잔잔합니다. 오늘 부산 무척 더웠습니다. 삼복더위만큼 더웠습니다. 아침에는 열대야였고 낮에는 폭염주의보였습니다. 지금이 9월 중순에 접어들었는데 이렇게 날씨가 더운 건 정말 내 80평생에 처음 겪어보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오늘 더웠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이 해변에도 그렇게 시원하지는 않습니다. 한여름보다 오히려 더 텁텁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으니까 이게 가을인지 추석인지 기분이 안 납니다. 저 위에 저 반달이 만달이 되면 추석일 텐데 이제 일주일 정도, 일주일도 안 남았죠. 남았는데 벌써 아직 이렇게 더우니까 정말 이 날씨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이 밤도 행복하십시오. 그리고 꿀잠 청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